운동은 자세빨이기 때문에.
뒤로 와야 되거든요. 여기 안 되죠 지금. 네, 뒤로 쭉 이렇게. 아니 팔만 아니 이렇게 전체적으로 같이.
몸은 가만히 있고 몸통이 같이.
힘만 빼고 계세요. 그대로. 자, 여기 괜찮죠?
네.
자, 그대로 살짝 왼쪽 봐볼게요. 그렇지. 자, 그대로만 있고요. 살짝 오른쪽 보세요. 그렇지. <clears throat> 숨 한 번만 크게 쉬고 후 뱉어봐요. 다시 숨 한 번만 크게 쉬고 후. 그렇지. 힘 빼고 고개를 살짝 앞으로 숙여보세요. 그 다음에 요건 어때요 지금? 요거는 괜찮나요? 턱?
네.
요거 괜찮죠 지금?
네.
턱. 자, 오른쪽. 아, 됐어요. 아니, 이게 지금 잡기가 애매해서. 지금 괜찮나요?
네.
자, 그대로 왼쪽. 아, 됐어요. 올려놓고, 그렇죠. 그대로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자, 저쪽 오른쪽 봐보세요. 그렇지. 자, 최대한 턱 쪽을 컨택을 안 하려고. 자, 그대로, 자, 이 상태에서 저기 쭉 왼쪽. 그렇지. 잘했어요.
자, 숨 한 번만 크게 쉬어봐요. 후 뱉어요. 후, 후. 잘했어요. 다시 그대로만 있고요. 귀에다가 살짝만 손. 네. 이렇게. 자, 숨 크게 쉬고요. 후 뱉어볼게요. 후. 됐어. 자, 다시 그대로 있어요. 자, 숨 크게 쉬고 후 뱉어볼게요. 후. 쭉. 됐어요. 앉아보세요, 이제. 옆으로 돌아서, 누워서 일어날 때는 옆으로 돌아서. 그렇지. 자, 딱 그대로만 있어요.
네.
몸에 힘 빼고 있어요. 그냥 몸을 최대한 둥글게 만다 생각하세요. 그렇지. 쭉. 잘했어요. 잘했어요. 얼굴 괜찮아요?
네.
아니, 지금 뭐 했다고? <laughs> 아니, 어제 하체 했다고 했죠? 잠깐만요. 그러면 여기 스트레칭 한 번만 좀 해놓고 쭉 그대로.
아니, 아니, 아니.
왜요? 쭉 당길 거예요. 쭉 하나. 자, 힘 빼고. 그렇지. 힘! 힘! 자, 힘 빼고. 그렇지. 그대로만 있어요. 그렇지. 힘 빼고 그대로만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스트레칭을 평소에 <laughs> 좀 하지 그랬어요. 좀, 쭉. 엉덩이 좀 많이 당길 거예요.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여기 영상이 막 괴롭히는 것처럼 나오네요. <laughs> 자, 숨 한 번만 크게 쉬어봐요. 후, 뱉어요. 후. 잘했어요. 그대로 있어요. 숨 크게 쉬고, 잠깐만 여기 손 놔줘요. 네. 자, 후 뱉어봐요. 후. 됐어. 잘했어요. 힘만 빼고 있어요.
자, 그대로. 자, 힘 빼고. 엎드려 볼래요? 살짝 내릴게요. 힘 다 빼봐요. 그렇지. 몸에 힘 쭉 빼고요. 그대로 숨만 크게 쉬어보세요. 후. 다시 한 번 더 숨 크게 쉬고. 후, 쭉 힘만 빼고 계세요. 그렇지, 쭉. 됐어요. 다시 그대로 있어요. 됐어요. 자, 그대로. 됐어요. 힘 빼고 있고요. 한 번만 더 당겨 놓을게요. 자, 양쪽 다리를요, 살짝 들어볼게요. 이 상태로. 그렇지. 자, 버텨보세요. 힘. 잘했어요. 앉아보시겠어요? 천천히. 자, 힘 빼고 계세요. 그냥. 잘했어요. <clears throat> 허리에다 손 이렇게 딱 대고요. 얘는 딱 잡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팔꿈치를 밀어보세요. 그렇지. 다시 힘 빼고 그대로만 계세요. 자, 밀어. 됐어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하고, 자, 힘만 빼고 있어요. 밀어요. 그렇지. <clears throat> 엎드려 보시겠어요?
그렇지. 자, 봐봐요. 엎드려서 고개를 살짝 들어주세요. 고개를 여기다가 턱을 든다 생각하고요. 네, 요렇게 괜찮죠, 지금? 자, 몸에 힘 빼고 그냥 쭉. 이거 살짝 이렇게 돌릴게요. 자, 숨 한 번만 크게 쉬어보세요. 후, 뱉어볼게요. 쭉. 네, 숨 크게 쉬고요. 후, 쭉. 됐어요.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와 보세요.
여기?
네, 됐어요. 고개 들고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자, 숨 크게 쉬고 후 뱉어요. 후. 팔에 힘 쭉 빼고 그냥 쭉 늘어뜨려요. 그냥 쭉 숨 크게 쉬고 후, 쭉 뱉고요. 후. 됐어요. 쭉. 됐어요. 그대로 있고요. 됐어요. 힘 빼고 있고 됐어요. 자, 힘 빼고 힘 빼고 있고요. 됐어요.